뭘 하죠?
누가 가르쳐줘요? 자기가 배우는 거지.
컨닝이 하란 얘기죠?
그러면 컨닝하는 거지. 우리도 다 이렇게 이제 너무 밑에 있으면은 거름을 먹으니까 아무래도
그냥 옆에 곁까지. 그럼 어디까지 잘라버려야 돼요?
뭐 이제 한 중간까지만 잘라줘도 돼요.
중간까지 잘라버리려고요?
예.
저 위에 선생님 안 하신다며요, 어르신은.
아, 거기는 고추 말이지. 지금 나도 가서 보니까 이거 옥수수는 잘 해갖고 지금 옥수수 막 열었구만, 할아버지 거. 말.
내 것도 열렸던데?
그래요?
내 것도 두세, 세 개 종자가 틀리는가요?
다른가 봐요. 우리는 아직 안 열었네.
우리는 많이
열었어요?
세 개, 네 개 막 그렇게 열리던데?
지금 고추, 저기 옥수수가 열렸어요?
예.
아따, 농사 잘 졌네, 그럼.
아니, 그래서 밑에를 <laughs> 가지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몰라서 그냥 놔둬야 되는 거지.
아, 여기 이렇게 두 개 있는 거는 괜찮고 막 이렇게 또 나고 있는 거 있어요. 그러면은 너무 많이 있다고 해서, 예, 알이 잘 열무는 거 아니니까.
그런 것들. 아, 그런 것들을 쳐버리라고.
예, 그런 것들 쳐버려야지. 아, 말 그대로 곡식이 안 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
아, 옆에. 이렇게 하니까, 이렇게 가지치기 하니까 시원시원하겠다, 얘네들.
그쵸. 아무래도 얘들도.
수수가 아니잖아요, 이거는.
이거 옥수수잖아요.
옥수수지, 수수, 설탕수수 그 나무는 아니잖아요.
예, 옥수수예요.
그거하고는 틀리죠.
그러면 이거 사탕수수는 먹게요.
그러게. 예, 이렇게 가지치란 얘기죠. 이렇게 여기 정도. 너무, 너무 높이 자면 안 되고.
예.
<laughs>
또 하다 보면 또 높이도 되는데 또 금방 자라니까.
그래요?
그래도 또 어느 정도 치죠. 하다 보면 또 요령이 나는 거예요. 또 벌레 먹어서 약 줘야겠네.
이것도 약해야 돼요?
예, 우리 약 한번.
나 약 한 번도 안 했어요, 우리 밭에.
그러니까 우리는 약 했어요.
어떻게 해야 돼요? 약 한 번도 안 했는데?
괜찮으면 상관없죠, 뭐.
아, 상관없어요?
좀 병만 안 들으면 상관없어요.
아니, 호박이 줄기가 노랗다니까요.
예.
저기, 늙은 호박.
벌써 나왔어요, 호박이?
아니, 나온 게 아니라 줄기가 노랗게 간다니까요. 줄기가 병든 것처럼.
왜 그럴까? 죽을라고 그러나?
죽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, 지금.
여기는 자라서 저기,
아, 이거 여기 있어요.
손으로 장갑 안 끼면 아파요. 쓰라려.
아니, 내 거는 뭐 두 개밖에 아니어서 마저 내 것도 하고 가야 되겠다, 그러면은.
여봐요. 나도 이렇게 작은 거는 먹고 오던 게 그냥 잘라버리잖아요. 이렇게. 두 개 있어.
아, 옆에 곁까지.
아니, 두 개 있어도 봐봐, 이것이 나겠어? 안 나게. 응?
모르지요. 제가 어떻게 알아요?
아유, 아니.
<laughs> 시골에서 중학교 때까지만
안 나, 안 나, 안 나, 안 나.
농사 지고 그 다음부터는 다 유학했는데 제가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그리고 어른들이 시키는 것도 하기 싫어서 얼마나 삐질삐질 돌아다녔는데, 어렸을 때는.
그렇지. 어렸을 때 하기 싫지.
그렇죠, 예.
작은 거는
하여튼 제 옥수수 한번 상태 보고 올게요. 보고.
옥수수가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는 씨알이 굵군요. 이거는 지금 사모님이 저 위에 아주머니가 가지치기 하라고 그랬는데 저도 가지치기 하려고 잠깐 왔습니다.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가겠습니다.